산지직발송 경남 통영 굴 가격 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 농산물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산지직발송 경남 통영 굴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업체 판매상품입니다. 바쁘신 판매일로 인해 저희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 판매 접수 의뢰해 주셨습니다. 경남 통영에 계시는 회원님이 직접 사진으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해주셨습니다. 바다의 우유라 불리는 굴은 영양이 가득한 재료입니다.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제철인 굴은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 타우린 성분으로 피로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경남 통영 굴 일 킬로그램 만 삼천구백 원 택배비 사천 원 추가. 오 킬로그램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십 킬로그램 이상 구매 시 일 킬로그램 발송 경남 통영 굴 판매합니다.
산지직발 덤 서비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